아, 윤찬이 터닝메카드 친구들이랑 같이 어디 왔어요?
나무시장.
나무시장. 오늘 날씨 너무 좋다, 그치? 우와! 어이! 왜? <laughs> 윤찬이 앞에 잠궈줄게, 일로 와.
왜?
여기 옷이 이렇게 펄럭펄럭거리니까 불편하니까 아빠 여기 잠궈줄게. 자, 됐어요. 뭐야, 컵 찾았어? 우와, 저거 넣는 것도 있다. 이거 구멍에다가 던져서 넣는 거래. 근데 윤찬이 터닝메카드 친구들 잘 챙겨야 돼. 친구들이 가져갈 수도 있어. 요거를 이렇게 던져서 구멍에다가 쏙 넣는 거래. 슉. 아이!
연습해보고.
연습해봐. 오! 들어갔다. 오예! 우와! 호이! 요 동그란 게 이렇게 밑으로 슉 들어가야 돼.
아니, 아니.
오! 꼬리!
그래서 안 날려가지고 여기 잘 넣어놓는데.
진짜? 근데 친구들이 만약에 가져가면 어떡해? 이거 누구 거지? 하고.
여 밑으로 해. 아빠가 챙겨줄게. 사오러 갑니다. 우와. 자, 우와. <laughs> 왔다 갔다 했어. 아, 원숭이야. <laughs>
나 그거 혼자서 탈 수 있어.
진짜?
아빠, 요즘은 왜 이렇게.
알았어. 으아.
아빠가 내가 있어.
우와. 윤찬이 갖다 줘. 자, 여기.
바보다. 저기 놀이공원에
우와, 우와. 자, 이렇게 해서, 자, 이쪽으로 와서, 자, 여기서 한번 타볼까?
이거 이렇게 하는 거보다 느낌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.
자, 아빠가 잡아줄게. 오, 오, 어휴. 자, 그렇게 연습하는 거야. 자,
나 그건데 너무 어려워.
어려워?
조금만 뛸 수 있어. 나 근데 너무 어려운 거 같아.
원래 조금 어려워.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돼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자, 와. 연습 많이 해야 되겠다, 그치?
응. 나 너무 힘이 다 빠져서 못하겠어.
힘이 다 빠져서 못하겠어. 나중에 누나한테 배울까? <laughs> 여기.
9살, 10살.
아, 고마워. 여기까지는 카트 탈 수 있는데 여기는 못해. 와, 예쁜.
아, 여기 문이 있잖아.
와, 예쁜 꽃들이 많이 있다.
아빠, 여기 뛰어봐봐. 아, 여기 물 작은 물고기 있네.
작은 물고기도 있고.
어? 아빠 뭐 밟았어?
응. 아니, 안 밟았는데?
이거 물 밟아도 돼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
저 신발 다 젖으면 안 되니까요.
새가 어디지?
저기 있네, 짹짹새들. 저기 있다는데? 똑같은 새?
똑같은데?
새가 여기 4마리가 있대.
네 마리? 네 마리?
여기도 있다.
똑같은 새가 아니네. 다른 새네.
우리 집에 있는 꼬모랑 똑같은 새다.
어디에 있어? 또?
응?
또 하나 어디 있어?
저기도 또 있다.
어? 새야.
얘도 찍찍새가 있네.